슬롯 감독의 이제 토트넘 행이 계속 기사가 많이 나고 있는데, 이 슬롯 감독이라고 함은 토트넘이 최근 들어서 찾고 있는 감독의 유형 중에 매우 적합한 프로필입니다. 최근 토트넘이 무리뉴, 콘테 이런 수비적인 감독들에서 이제 공격적인 축구를 하는 감독들을 원하거든요. 근데 이 슬롯 감독은 뭐 한마디로 말하면 과르디올라 감독 류의 스타일이다. 과르디올라 류의 스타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과르디올라 축구의 영향을 많이 받은 감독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도 페예노르트를 이끌고 리그 우승을 차지를 하기도 했고요. 24승 7무 1패, 패배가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매우 좋은 성적을 기록했죠. 근데 요 감독이 라인이 굉장히 높고 전방 압박을 좋아하는 스타일의 감독이에요. 기록만 봐도 요걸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전방 압박에 대한 부분 볼게요. 이게 태클 횟수인데 에레디비지의 전체에서 페예노르트가 태클 횟수가 7번째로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수비 라인에서는 페예노르트가 리그 전체에서 태클 횟수가 꼴등이에요. 수비 라인에서는. 근데 미드필더 라인에서는 태클 횟수가 1등입니다. 공격 라인에서도 태클 횟수가 2등이에요. 그렇다는 건 태클 횟수가 수비 라인에서는 최하위권인데 미드필더 라인과 공격 라인에서는 1위, 2위거든요. 전방에서 태클을 많이 했다는 뜻이죠. 그만큼 앞쪽에서 전방 압박을 좋아하는 감독이고, 이번 시즌에 이 페예노르트가 볼 점유율이 2등이에요. 리그에서. 그리고 아약스에 이어서 볼터치 횟수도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런데 아까랑 똑같습니다. 수비 라인에서의 볼터치 횟수 리그 전체에서 꼴등, 미드필더 라인 2등, 공격 라인 2등. 이 뜻은 슬롯 감독의 경기 스타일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후방에서 플레이하는 것보다 조금 더 앞선에서 플레이하게끔 만든다. 이런 스타일을 가져가는 감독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수비 라인이 높아요. 그리고 볼을 점유하는 형태와 공격을 가져가는 형태가 과르디올라 감독과 유사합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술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게 좌우 측면을 넓게 쓰면서 중앙에는 선수를 많이 배치한다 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슬롯 감독도 똑같습니다. 슬롯 감독도 좌우 측면 공격수들을 넓게 배치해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4-2-3-1 전형을 쓰는데 중원에 있는 콕추라는 선수가 한 칸 올라갑니다. 요 자리에 콕추나 팀버라는 선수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선수들이 공격형 미드필더까지 수행할 수 있는 선수라서 앞쪽으로 올라가면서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사용하게 돼요. 마치 데브라이너와 귄도안 같죠? 그리고 인버티드 풀백을 사용하는데 수비형 미드필더, 맨시티로 치면 로드리 같은 비퍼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비퍼르가 리그에서는 정말 수위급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선수를 두고 좌우 측면에서 풀백들이 중앙으로 들어와주는 형태를 취할 때가 많아요. 이 전형을 보면 측면을 넓게 쓰면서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 선수를 많이 배치하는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형과 아주 유사하죠. 근데 여기서 슬롯 감독이 좋은 점은 뭐냐면 이 감독이 후방 빌드업 전형을 만들 때 매우 유연합니다. 거기서 중심이 되는 선수가 이 거트루이다라는 선수거든요. 거트루이다는 어떤 선수냐? 풀백을 볼 수도 있고요. 중앙 수비수도 볼 수 있어요. 마치 텐하흐 감독이 아약스에서 팀버라는 선수를 지금 맨유에 영입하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잖아요. 팀버가 풀백도 되고 중앙 수비수도 돼요. 그러면서 유연한 후방 빌드업을 만들거든요. 아약스 시절 때. 그때처럼 이 거트루이다라는 선수, 오른쪽 풀백도 되고 중앙 수비수도 되는 이 선수를 활용해서 매우 다양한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예를 들면 이 페데르센이라는 풀백은 조금 더 직선적인 선수거든요. 그래서 페데르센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앞쪽에 있는 자한바크시, 요 선수가 약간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이러면 페데르센이 오른쪽, 왼쪽에서는 이드리시라는 또 직선적인 드리블러가 있거든요. 두 선수가 좌우 측면을 넓게 쓰고 중앙의 선수를 많이 배치하죠. 그리고 이때 아까 말씀드린 이 거트루이다가 중앙 수비수 겸 풀백이기 때문에 약간 빠져주면서 3백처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하츠만이라는 왼쪽 풀백도 약간 중앙 지역으로 들어와서 뛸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자연스럽게 3백이 되면서 앞쪽에는 측면을 넓게 쓰고 중앙에는 또 선수가 많이 배치되는 이러한 공격적인 전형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이 하츠만이나 거트루이다가 풀백이잖아요. 풀백에서 뛸 수 있으면서 중앙 수비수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올라가주면서 미드필더 라인을 채워주기도 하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오버래핑을 하면서 공격에 가담해주기도 합니다. 번갈아 가면서 매우 유연한 형태를 만들죠. 그래서 특히나 이 거트루이다가 왜 핵심이냐고 말씀을 드리냐면 때에 따라서는 오른쪽에 페데르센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거트루이다가 풀백을 봅니다. 그리고 중앙 수비수 자리에는 트라우너라는 선수가 배치가 되거든요. 이 트라우너라는 선수가 배치가 되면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 거트루이다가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아까 페데르센과는 다르게. 그러면 자한바크시가 아까 페데르센이 올라왔을 때는 중앙으로 들어갔지만 이제는 페데르센이 안 올라오니까 자한바크시가 측면을 활용해요. 그러면 콕추와 시만스키가 자연스럽게 콕추가 올라가면서 공격형 미드필더 2명, 그리고 자연스럽게 거트루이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하츠만도 중앙으로 들어오고 혹은 하츠만이 3백을 만들고 이런 형태가 되면서 또다시 아까와 동일한 전형이 만들어집니다. 좌우 측면을 넓게 활용하고 중앙에는 선수가 많이 배치되는, 마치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형과 계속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과르디올라 감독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번 시즌에 보여줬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결국에 전형은 똑같거든요. 측면을 넓게 쓰고 중앙에 선수 많이 배치한다. 이 개념은 동일한데 과르디올라 감독도 왼쪽에 지난 시즌에 칸셀루가 있느냐, 뭐 이번 시즌에 오른쪽에 워커가 있느냐, 혹은 왼쪽에 아케가 있느냐, 오른쪽에 아칸지가 있느냐, 이러한 이 수비 라인의 상황에 따라서 결국에 이 위치는 똑같은데 선수들의 사용법이 다 달라요. 칸셀루가 나왔을 때는 칸셀루를 인버티드 풀백처럼 쓰고, 아케가 나왔을 때는 아케를 인버티드 풀백이 아니라 3백의 한 자원으로 쓰고, 그리고 아케, 디아스, 스톤스, 아칸지 4명의 센터백이 나올 때는 스톤스를 올려서 마치 인버티드 풀백처럼 미드필더를 도와주게 만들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과르디올라 감독이 볼을 점유할 수 있는 틀을 만들거든요. 슬롯 감독도 비슷합니다. 계속 이 전형을 유연하게 활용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오른쪽에 자한바크시가 아니라 딜로선이나 파이샹, 조금 더 직선적인 선수가 나와요. 그러면 이 선수들이 아까와 다르게 측면에 자한바크시 같은 선수가 아니라면 당연히 페데르센이 올라올 때 딜로선이 중앙으로 들어오기보다 그냥 최전방에 머무르고 있거든요. 그러면 페데르센이 앞쪽에 딜로선이라는 직선적인 선수가 있으면 올라가지 않고 그냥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대신에 콕추가 올라가면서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이때 하치만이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아까와 동일한 또다시 비슷한 전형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측면에 누가 나오느냐, 그리고 오른쪽 풀백이나 뭐 중앙 수비 라인에 어떤 선수가 나오느냐, 여러 가지에 따라서 아주 다양한 선수 배치를 할 수 있는 감독이 슬롯 감독이다. 매우 유연한 플레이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전술적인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줄 때 핵심이 되는 선수가 결국 유연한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 포지션을 2개 이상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이 팀에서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핵심이 되는 선수가 요 거트루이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토트넘에 온다면 거트루이다를 데려올 가능성도 꽤나 있어 보이고요. 이 거트루이다를 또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누구냐? 에메르송 로얄이죠. 에메르송 로얄이 풀백도 되고 3백의 오른쪽 중앙 수비수도 되고, 상황에 따라서는 중앙으로 들어가서 중앙 미드필더처럼 인버티드 풀백의 역할도 소화할 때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에메르송 로얄이 그 역할들을 정말 모두 다 수준 높게 수행하느냐, 이거에는 약간 의문점이 있지만 어쨌든 다재다능한 위치에서 뛸 수가 있기 때문에 마치 거트루이다처럼 측면 풀백이 중앙으로 들어오면 3백을 만들어주는 선수가 되고, 그리고 풀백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인버티드 풀백처럼 활용할 수도 있고, 이런 플레이를 이제 거트루이다에게 줬다면 토트넘에서는 이 역할을 에메르송 로얄에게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다시 토트넘을 생각한다면 토트넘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선수는 이 오른쪽에 뛸 수 있는 클루셉스키라고 보거든요. 클루셉스키를 그러니까 마치 자한바크시처럼 쓸 수가 있어요. 이 자한바크시가 측면 공격수 겸 중앙 미드필더에 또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를 안쪽으로 끌어당기면서 페데르센을 올리고 이러한 전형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중앙으로 들어와서 중앙 미드필더도 되고 중앙 미드필더 내지는 공격형 미드필더의 역할도 수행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측면으로 넓게 벌리면서 측면 공격수의 역할도 수행하고, 이 역할을 지금 토트넘에서는 쿨루셉스키가 하고 있으니까 쿨루셉스키에게도 충분히 이 슬롯 감독이 다양한 역할을 부여할 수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손흥민 선수를 생각해 본다면 손흥민 선수의 위치에 있는 이 이드리시, 요 이드리시가 손흥민 선수의 역할을 좀 수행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요 하치만도 그냥 안쪽에만 있거나 3백을 만드는 자원이 아니에요. 이 선수가 올라왔을 때는 이드리시가 중앙으로 들어가고 반대로 이 하치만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드리시가 측면으로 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이 슬롯 감독의 전술이 되게 유연해서 특히나 이 측면에서 풀백이 올라올 때 직선적으로 올라가면 측면 공격수가 중앙으로, 만약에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벌리면 풀백이 안쪽으로 언더래핑, 자리도 계속 바꾸고 이게 계속 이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다음 시즌에는 우도지라는 선수가 이제 토트넘에 있죠. 근데 이 우도지가 직선적인 선수인 동시에 안쪽으로 들어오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손흥민과의 궁합이 꽤나 좋을 수 있어요. 우도지가 올라올 때 손흥민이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우도지가 안쪽으로 침투할 때 손흥민이 측면으로 움직이면서 측면에서 공간을 확보하거나 이런 플레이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슬롯 감독이 과르디올라 류의 감독인데 약간 어디쯤에 위치하냐면 과르디올라와 클롭 감독의 요 사이 어딘가에 위치합니다. 그렇다는 뜻은 과르디올라처럼 볼을 점유하는 것을 즐기지만 동시에 클롭 감독처럼 조금 더 직선적인 축구를 즐기는 게 이 슬롯 감독이에요. 아까 페예노르트가 볼을 점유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볼 점유율은 리그 내에서 56.4%입니다. 엄청나게 높진 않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볼터치 생각해보시면 보통 후방 빌드업을 열심히 하는 팀들은 후방에서도 볼터치 횟수가 많습니다. 아약스 보시면 아약스도 볼터치 횟수가 은근히 후방에서 많죠? 근데 페예노르트는 후방에서의 볼터치가 거의 없어요. 이 뜻은 뭐냐? 후방에서의 볼 점유만 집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페예노르트의 축구는 후방에서 볼을 돌리다가 어느 순간 상대가 전방 압박을 해오면 직선적으로 계속 뿌려줘요. 그 뜻은 뭐냐? 손흥민 선수의 공간 침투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감독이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공격적인 전형을 만들고 후방 빌드업을 계속 만들어요, 이 뒤에서. 근데 만들다가 상대가 전방 압박을 계속 해오면 무리해서 후방 빌드업을 하지 않고 앞쪽으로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한 번에 그냥 패스를 뿌려주는, 그리고 뿌려줬을 때 여기서 볼을 잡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어떤 게 있었냐면 페예노르트가 앞쪽에서의 태클 횟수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앞쪽으로 볼을 뿌려줬을 때 여기서 만약에 우리 공격수가 볼을 잡지 못한다, 상대 수비수에게 볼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앞쪽에서 압박을 강하게 거는 거죠. 오히려. 그러면서 라인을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이러니까 슬롯 감독의 축구가 매우 공격적이고 앞쪽에서의 태클 횟수와 압박 횟수가 굉장히 많고 이런 이제 플레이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슬롯 감독의 전술이다. 그리고 직선적인 플레이가 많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렇게 후방 빌드업도 즐겨하지만 직선적으로 축구를 하면서 공격적으로, 특히나 전방에서 압박을 하려면 라인이 높아져야 되죠. 근데 이렇게 라인이 높아졌을 때 가장 큰 문제, 지금 토트넘의 수비 라인에서 이 넓은 뒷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선수는 로메로 단 한 명의 선수뿐이다. 그래서 저 뒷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선수를 찾는 것이 슬롯 감독을 데려왔을 때 토트넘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숙제다. 예를 들면 다이어 같은 선수들은 슬롯 감독 체제에서 많이 못 뛰겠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의 맨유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맨유는 맥과이어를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라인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수혜를 볼 수 있는 선수가 2명 정도가 있는데 어떤 선수냐? 아, 3명이 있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방에서 볼을 돌리다가 후방 빌드업이 안 되면 그냥 전방으로 볼을 걷어내고 떨어지는 세컨 볼을 미드필더들이 강하게 달려들면서 압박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토트넘의 선수들, 스킵이라던가 비수마라던가 호이비에르, 이 세 선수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후방 빌드업은 약하고 대신에 압박하는 능력은 뛰어납니다. 그 뜻은 뭐냐? 토트넘에서 슬롯 감독이 무리하게 후방 빌드업을 하다가 호이비에르, 스킵, 비수마 이런 선수들이 볼을 뺏기잖아요. 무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선수들의 장점을 살려서 그냥 앞으로 뻥 차놓고 떨어지는 세컨 볼을 압박하는 그러한 전략을 쓸 때는 비수마, 호이비에르, 스킵 이 선수들의 압박 능력이 또 빛을 발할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이거는 임시방편이고 기본적으로는 슬롯 감독도 후방에서의 볼 점유를 좋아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미드필더 라인에 어느 정도 볼을 전개할 수 있는 선수는 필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슬롯 감독이 지난 그 겨울 이적 시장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소식을 가장 공신력 있게 전해주는 모레토 기자의 기사가 있었죠. 이강인을 노리는 팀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리고 프리미어리그의 다수의 팀 플러스 페예노르트다. 이건 어떤 얘기를 뜻하냐? 이강인을 원했던 감독이다라는 건 그만큼 중원에서의 볼 소유도 중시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토트넘이 최후방 수비 라인, 뒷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선수 영입해야 되고 미드필더 라인에서 볼 소유가 가능한 선수 필수적으로 영입을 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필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마도 그 지금 토트넘은 텐하흐 감독을 영입한 맨유를 따라가고 싶겠죠. 왜냐면 텐하흐 감독도 네덜란드에서 잘해서 프리미어리그로 왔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텐하흐 감독의 전술과 매우 흡사한 모습들을 슬롯 감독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슬롯이 프리미어리그로 와서 토트넘을 이끌고 그런 이제 트렌디한 축구, 압박도 하고 볼 소유도 하고 그리고 매우 유기적으로 선수들을 배치시키고 오버래핑도 하고 underlapping도 하고 이렇게 스위칭 플레이가 계속 이루어지는 이러한 축구를 토트넘도 한 번쯤 해보고 싶을 거고, 그렇게 생각하면 요 슬롯 감독은 분명히 토트넘에게 좋은 프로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